신부님, 그러면 성직이랑 별개로 이제 사도전승을 인정하는 그리스도교 교단에는 수도직이 또 따로 존재하잖아요.
그렇습니다.
수도직은 성직과는 또 어떻게 다른 걸까요?
앞서 성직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거룩한 질서 이렇게 직역할 수 있다고 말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 오더 또는 직이라고 하는 말에는 하느님 나라의 질서를 따라서 살아가는 일, 그것이 얼마나 거룩한 일인가에 대한 그런 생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교회가 잘 받아들였던 거죠. 그런데 이 질서를 조금 더 세분해서 수도자의 질서가 있습니다. 그것을 religious order 또는 수도직이라고 합니다. 성직과는 구분이 조금 됩니다. 성직은 이 세상 속에서 그리고 이 교회라고 하는 것과 더불어서 하느님의 백성들을 보살피는 일, 그들에게 가르치는 일에 집중되어 있다면, 수도직이라고 하는 것은 스스로를 하느님께 바치고 기도 생활에만 그리고 노동에만 좀 더 집중해서 살아가는 또 다른 형태의 질서입니다. 그것이 하느님 나라를 잘 드러낼 수 있는 또 다른 방편이라는 거죠. 그래서 수도직은 교회 전통 안에서 성직과 구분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성직자는 결혼을 할 수 있었지만 수도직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결혼을 했다라고 하는 신앙적, 신학적 이해 안에서 결혼을 하지 않습니다. 다만 공동체로 함께 살아가는 거죠. 사실 세속에서 살아가는 그 성직자가 결혼 생활을 하는 것이나 또는 수도자가 독신서약을 하지만 실제로는 공동체 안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그것도 어떤 점에서 이 결혼과 비슷한 그런 관계를 만들어내는 것이겠죠. 어쨌든 이 모든 것이 공동체의 질서를 만들어내고 또 모든 신자들이 함께 살아가야 할 삶의 모본을 보여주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수도직에 있는 분들은 기도와 노동 그리고 그 공동체의 생활에 아주 전념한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물론 수도자 중에서 수도직을 갖고 있는 분들에서 성직을 또한 갖게 된 분들도 계십니다. 왜냐하면 그 공동체 내의 전례 그리고 특별한 성사의 권한은 성직자에게만 또한 있기 때문이죠. 그것도 교회의 오랜 전통이었습니다. 이 전통들을 서로 인정하면서 필요에 따라서 수도자들 안에서 수도직 안에 있는 사람들 가운데에서 성직을 부여받아서 그렇게 봉사하시는 분들도 존재하지요. 다만 성직자가, 예를 들어서 결혼한 성직자가 수도자가 되는 일들은 거의 없습니다. 물론 오랜 교회 역사 안에서 볼 때 결혼 생활을 하다가 홀로 된 성직자가 수도회에 받아들여져서 수도자로 살아갈 수 있는 예는 있고, 지금도 어떤 공동체, 수도 공동체에서는 허용을 합니다. 그러나 이런 일들의 중요한 것은 성직의 질서와 수도자의 질서가 어떤 전통 안에서 구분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